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스리 팔월 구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중부지방은요, 도시가 물속에 잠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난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모두 비 피해 없으셨기를 바라고요. 예전에 우리 할머니께서 물이 불보다 무섭다고 하셨거든요. 불은 재라도 남기지만 물은 그냥 쓸어버리기 때문에 물이 더 무서운 거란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실 어릴 적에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이천십일 년도에 일본 지진이 발생했을 때 그 쓰나미로 인해서 바닷물이 일본 도시를 쓸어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을 티비 화면으로 지켜보는데도 공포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할머니가 얘기한 물의 무서움이 저런 거구나라고 약간 간접 경험을 하게 됐는데, 저는 사실 지금까지 비 때문에 피해를 본 적이 글쎄요, 중학교 삼 학년 때 학교는 서울이었고 집은 인천이다 보니까 학교 끝나고 집으로 귀가를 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와서 한강이 통제되는 바람에 귀가하지 못하고 친척 집에서 하룻밤 묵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 강남이 물에 잠겼었죠. 그때 제 기억으로는 추석 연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것도 결국에는 이제 티비로 보게 된 거죠. 어, 어제 새날 방송을 마치고 이제 출연자분들이랑 같이 저녁 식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비가 많이 내리니까 비 조금만 멈추면 출발하자 그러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점점 비가 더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가자. 그래서 저는 그 스튜디오에서 노량진역까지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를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 행운이를 비 맞지 않게, 저는 비를 맞아도 괜찮습니다만 우리 행운이는 비를 맞지 않게 행운이를 어깨에다가 가방에 넣어서 잘 이렇게 껴안고 노량진역으로 걸어오는데요. 지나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요. 그리고 이미 이 물은 발목까지 찼고 물살은 막 거세고 도로에 차도 별로 없고 그리고 막 번개도 치고요. 어우, 엄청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앞만 막 보고 걸어갔습니다. 예, 다행히, 어, 지하철역에 도착해서 집에 잘 왔는데 제가 집으로 온 다음에 비가 더 많이 내렸더라고요. 저, 어, 그렇게 발목까지 물이 잠겼던 적이 아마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자연에 대한 공포감이었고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니까 맨 처음에는 주식시장에 충격이 오고 이제는 팔십 년 만에 엄청난 비가 내림으로써 하늘이 충격을 주고 그 다음엔 뭐가 충격을 줄지. 예. 글쎄요. 예, 정말, 어, 마음의 각오를 <laughs> 충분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음, 비가 와도 주식시장은 열립니다. 제가 어젯밤에 그 아마 여러분들도 받으셨죠? 뭐 공공기관 출연, 예, 출근 시간 열한 시라고. 그래서 야, 윤석열 정부가 내놓을 수 있는 어떤 그 방안이 열한 시에 출근하라고. 예. 술 마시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죠. 어, 늦게 출근하는 거. 비 피해 되고. 자, 그러나 주식시장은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팔월 팔일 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체크를 해볼 텐데요. 뉴욕 증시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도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죠. 자, 이유는 뭡니까? 저 지평선 너머에 구월달 FOMC 회의가 걸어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모습이 칠십오인지 오십인지는 모릅니다. 아직 한참 남았기 때문에 그 한참 남은 기간 동안 연준위원들은 금리 인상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인플레이션을 막 잡을 거다. 이렇게 외치고 있고, 경제지표, 경기 침체를 걱정할 만한 경, 그 경제 지표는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여러 지금 정황이 경제가 앞으로 좋지 않을 거라는 거를 제시하고 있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날 월요일 뉴욕 증시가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하자 증시에서는 야, 뉴욕 증시 왜 혼조세로 마감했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 답변을 해야 되고, 기술기업 엔비디아 실적 경고 때문에 혼조세로 마감했다라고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의미 없는 타이틀이죠. 자, 왜냐하면 어, 일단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어닝 시즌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이번 이 분기 어닝 시즌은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 뭐예요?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이후에 실적이 가장 저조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당초 예상보다는 실적들이 덜 부진한 모습이었다. 왜 그럴까요? 실적이 부진할 거를 예상해서 눈높이를 아예 처음부터 땅바닥까지 확 낮춰놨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예상치보다만 잘 나오면 예상보다 잘 나왔어, 실적 괜찮네 하고 물개박수를 쳐줬거든요. 자, 이제 이 분기 어닝 시즌이 거의 마무리되어 간, 돼갑니다. 자, 엔비디아. 엔비디아 때문에 이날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다. 여러분, 이날 발표된 엔비디아의 실적은요, 진짜 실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다고 가짜 실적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비 분기 보고서입니다. 진짜 실적 발표는요, 팔월 이십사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삼성전자가 실적을 발표할 때 매월 말 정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매월 초에 잠정 실적을 발표하는 것처럼 엔비디아도 이날 잠정 실적을 발표한 거죠. 그런데 실적이 예상보다 하회했다라는 겁니다. 자, 어닝 시즌 이렇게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팔월 팔일 월요일 뉴욕 증시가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한 이유는요, 엔비디아 때문에 하락한 게 아니라, 엔비디아 때문에 상승한 게 아니라, 즉 혼조세 이유가 엔비디아 때문이 아니라 지금 미국 구월달 에프오엠씨가 한참 남았고 거기에 관련돼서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잡는 것, 그리고 뭐 세계은행이나 아이엠에프 같은 데서 제시하는 경기 둔화 우려 이런 것들이 서로 기싸움을 합니다. 그 기싸움이 지금요, 오 대 오로 팽팽하게 유지가 되다 보니까 지수가 지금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지금 딱 정지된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뉴욕 증시에서 기다리고 있는 지표가 있죠. 바로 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입니다. 지난달에는요, 시장 예상은 팔 점 팔이었는데 무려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달은 어떨까요? 이번 팔월에 발표하는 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는 지금 현재 시장 예상치는 팔 점 칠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고 지난달에 구 점 일 퍼센트였으니까 구 점 일보다는 인플레이션이 둔화됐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지난달에 요러한 분위기에서 한방 먹었거든요. 어떤 분위기였냐면 그 전월에는 소비자 물가지표가 팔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인상했으니까 그러면 유월달 소비자 물가지표는 금리 인상 효과도 보고 그랬으니까, 어, 한 팔 점 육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아니야. 그래도 유가 같은 게 계속 올라가니까 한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팔 점 육보다도 그리고 높게 잡았던 팔 점 팔 팔 점 팔보다도 높은 구 점 일 퍼센트가 나오다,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래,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기는 했을 것 같긴 한데 혹시 지난달처럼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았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시장 예상은 전월보다는 낮게 잡고 있습니다. 팔 점 칠 퍼센트를 잡고 있는데 만약에 팔 점 칠 퍼센트보다 많이 나오면 어떻게 하지? 가뜩이나 지금 연준 위원들은 공격적인 금리 인상 해야 될 것 같고 내년에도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칠월달 소비자 물가지표가 팔 점 칠 퍼센트 이상이 나와버리면 이제 저 지평선 너머에서 스멀스멀 보이고 있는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 정수리가 이제 눈에 확연하게 보이는 거죠. 뭐라고 써 있겠습니까? 칠십오 비피라고 써 있겠죠. 그리고 시장 예상은 지금 팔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팔 점 칠보다 확연하게 꺾여야지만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공격적으로 하지 않겠다라고 연준에서 얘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우리가 확인된 게 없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것도 아직까지 확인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 경제가 좋냐? 아니라는 거죠. 예. 고용지표가 잘 나왔기 때문에 경제가 좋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미쓰리 주장에 따르면 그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가 좋은 이유, 실업률이 떨어진 이유가 경기 침체를 우려한 취준생들이 적극적으로 경제활동에 참여했기 때문에 좋아진 거다. 다른 경제 지표들은 이미 정점을 찍고 다 꺾이기 시작했으며 경기 위축을 알리는 그 기준선을 깬 지표들도 지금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씨피아이가 만약에 팔 점 칠 퍼센트보다 확연하게 꺾이면 한 뭐 팔 점 이 퍼센트 정도? 아니면 칠 점 몇 프로 정도? 앞자리가 좀 바뀌어준다면 모를까. 앞자리가 바뀐다고 해도요. 앞자리가 팔 점 칠에서 칠 점 몇인다고 해도 지금 연준이 기준으로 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지표는 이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한참 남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올해 연준에서 표를 가지고 있는 위원들은 거의 대부분 매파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려고 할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고용지표가 현재까지는 잘 나오고 있고 경기 침체를 걱정할 만한 지표가 지금 발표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 구월달 에프오엠씨에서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거라는 발언을 하고 있죠. 대신 에프오엠씨 회의가 한참 남다 보니까 주식시장은 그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래요. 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통기, 통과됐다라는 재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재료가요, 어, 주식시장에는 특히 뉴욕 증시에는 그렇게 큰 그 효과를 미치지 못할 겁니다. 내용 자체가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하기 위해서 한국 돈으로 환산했을 때 사백칠십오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고 이 투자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기업에다가 최소 십오 퍼센트 법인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건데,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자마자 법인세를 인하해줬죠. 그래서 미국의 대기업들이 법인세 인하된 그 돈 가지고, 그러니까 세금을 내지 않게 된 그 여유자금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그래서 뉴욕 증시가 올랐다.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주가가 올라간 이유가 나 때문이야 라고 이렇게 외쳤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법인세를 십오 퍼센트 정도 인상한다는 건 주식시장에 그렇게 좋은 재료는 아니죠. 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통과. 이 재료가 주식시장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고요. 자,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 오늘자로 사십이 일 남았습니다. 아직 여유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당장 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눈에 띄게 우와, 진짜 물가가 잡혔다라는 느낌이 들기 전까지는 연준위원들은 계속 공격적인 금리 인상 발언을 이어갈 겁니다. 구월 이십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으니까요. 구월 십일 전까지 연준 위원들은 자유롭게 발언을 할 수 있습니다.
매파 성향으로 이루어진 연준 위원들은 굉장히 공격적인 발언을 할 거예요. 그게 어떤 효과를 주냐면 우리 연준이 인플레이션 꼭 잡을 거다라는 신호를 시장에다가 줌으로써 강력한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도 어찌 보면 주식시장의 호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문제는 이게 FOMC 회의가 점점 다가옴에 따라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의 악재가 되니까 주식시장은 이제 싫어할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사십이 일 남았습니다. 일단 소비자 물가지표 확인하고 그리고 구월달 FOMC 회의가 삼십 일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그게 팔월 하순이잖아요. 여러분 이제 다음 주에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표 같은 게 발표가 되면서 제조업에 관련된 지표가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될 거고요. 그리고 한 달 그 달력에서 중간 이후로 넘어가면은 주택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아마 주택 시장은 상당히 위축돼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주택 시장이 위축되면서 마치 이렇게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 같은 어떤 그러한 사태를 일으키지 않을까? 주택시장이 너무 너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살짝 해주면 다시 뉴욕 증시는 경기 침체 때문에 걱정을 할 수 있죠. 자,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팔월달 증시는 전강후약이고요. 대한민국 애널리스트들, 증권사들이 이천육백 포인트 노래 부르지만 미쓰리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팔월 구일 화요일 우리나라 증시요. 어, 뭐 크게 움직이진 않지만 어쨌든 지금 마이너스 육 포인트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 삼성전자 다시 육만 원 깨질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지수를 견인하는 종목이다. 따라서 삼성전자 육만 원 다시 깨고, 즉 지수를 잡아놓고 종목별로 움직이는 종목 장세가 더 치열하게 펼쳐질 것이다라는 미쓰리의 예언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지금 천 원 하락해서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칠월 하순부터 진행되고 있는 이 반등장의 증권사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느 정도 반등이 되면 종목을 교체하라고 했죠. 종목을 교체하라고 하면서 삼성전자를 추천했습니다. 정신 나간 짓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지수는 잡아놓을 거예요. 지수는 크게 움직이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종목별로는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건데기들이 너무나 많아요. 재료들도 많고 그리고 세력들이 다시 지금 막 활개를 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증시 분위기. 그래, 나는 삼성전자 미쓰리처럼 매매 안 해. 나 종목 매매해. 그래, 한번 매매해볼까? 자, 다 좋은데요. 어떻게 방망이는 짧게 잡고 가셔야 됩니다. 어느 구름에서 비가 내릴지 모릅니다. 지금은요, 구월달 에프오엠씨가 멀리 있다라는 그거 하나가 유일한 호재고요. 오직 그것만 바라보다 보니까 지금 다른 악재들은 뭐가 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도요, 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 인상을 할 만큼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지만 금리 인상을 못할 만큼 유럽 경제지표 안 좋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하고 있고요. 중국 경제도 쉽지 않습니다. 중국 경제 안 좋습니다. 지금 스멀스멀 중국의 부동산 업체들 디폴트 얘기 나오고 있어요. 중국의 부동산 업체들이 디폴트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걔네들이 디폴트 됨으로써 중국의 금융을 건드리면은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여러분, 중국의 금융 시스템이요, 대한민국의 금융 시스템보다 늦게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월가 같은 경우에는 몇백 년 된 그 금융 시스템이 리먼 사태, 서브프라임 그 대출 그 시스템 때문에 무너졌는데 아주 하찮은 중국 금융 시스템은 부동산은 이거 살짝 휘청거리면, 물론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국가에서 컨트롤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국가에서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에 봉착되면 결국 그러한 위기가 계속 잘 나갈 것만 같은 뉴욕 증시까지 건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공포를 제공하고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지금 악재가 없는 것처럼. 왜 악재가 없습니까, 여러분? 구월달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한다고 하는데 이게 왜 악재가 아니에요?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걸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긴장하고 늘 말씀드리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많아요. 그런데 기회를 잘못 선택해서 잘못 들어가서 원금이 깨져버리면 그 깨진 원금을 다시 원금 회복시키는데 굉장히 두 배, 세 배, 열 배 힘이 듭니다. 그런 것까지 감안하시고 만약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종목 장세가 진행되는구나. 우와, 미쓰리 말대로 진짜 삼성전자가 육만 원이 깨지네. 어, 종목 장세 진행되네. 그러면 뭐 하셔야 돼요? 방망이 짧게. 욕심은 좀 덜하게. 그래, 일단 수익금 챙기자. 그리고 다른 종목도 들어가지 뭐. 한번 쉬지 뭐. 이런 약간 쉼표와 확실하게 끊어주는 마침표가 필요한 장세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여전히 비조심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